245번이에요. 이렇게 밑면의 한 변의 길이가 이거인 정사각형, 이게 밑면이야. 그 다음에 이게 높이래요. 이거의 부피를 구하라가 질문. 이건 바닥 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죠. 자, 바닥 넓이는 이거 가로 세로 요거 제곱이죠. 3x의 4제곱 y 세제곱의 제곱, 이게 바닥 넓이 곱하기 높이가 x의 제곱분의 y의 세제곱 되겠죠. 이게 부피가 돼요. 계산을 하면 3의 제곱이 9죠. X의 4, 2, 8이죠. Y의 3, 2, 6이죠. 곱하기 요거 두 개는 2, 3, 6이죠. X의 6, 이건 y의 세제곱이죠. 이제 약분을 하면 6개, 8개니까 2개 남죠. 그 다음에 이건 9가 되겠네. 이건 9x의 제곱 y의 요거 두 개는 더하기죠. 이건 9가 되겠지. 이게 부피가 되겠죠. 여기까지.